한 주간 스팩주 주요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20, 21일 청약이 있습니다. 미래에셋 비전 스팩 4호 133억 규모고요. 5월 19일 현재 기준으로 합병 승인 대기 중인 스팩주 현황이 총 10개입니다. 지난주에 유진스팩 7호가 KX인텍과 합병 취소 결정이 났고요. 엔에이치스팩 23호 스팩과 메인라인이 합병 승인 신청에 새롭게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대기 중인 스팩주 현황은 총 10개고요. SK증권 8호 스팩이 코넥스 이전 상장 관련해서 가장 오래된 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합병 승인에 대해서 재신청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스팩주들의 합병 승인 결정에 심사가 조금 까다로워진 경향이 좀 보이더라고요. 엔에이치스팩 23호 스팩과 메인라인의 합병 결정 내용 제가 따로 정리를 했고요. 스팩 소멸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합병 비율은 0.0356233이고 합병 신주가 25만 5,062주가 되는 것이죠. 스팩주 100주를 들고 계셨다면 3주를 받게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주가가 2,145원으로 거래 정지가 됐는데 합병 승인 이후에는 6만원대가 지금의 2,100원대와 동일한 가격대의 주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합병 비율로 놓고 봤을 때 기업의 시총이 4,325억 원 정도로 계산이 됐습니다. 현재 기업의 25년 세후 영업이익을 187억으로 봤을 때 현재 기업의 자산 규모라든지 PBR로 따져봤을 때 25배나 나옵니다. 엄청나게 고밸류죠. PSR, 매출액으로 봤을 때도 32배입니다. 이렇게까지 높게 나온 사례를 제가 꼽아보기가 어려운데 PBR과 PSR이 상당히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부분이죠. PBR을 합병거래 전 주가랑 비교를 해봤습니다. 2,100원일 때 23배니까 10배를 받는다고 봤을 때 1,000원 정도의 거래가 되는 거고요. 3,000원 정도의 주가라 그러면 35배 정도의 PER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보는 PE 같은 경우는 23배 정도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것도 25년 세후 영업이익 기준이죠. 근데 PBR 같은 기업의 자산으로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급의 시총이 글쎄요, 지금 자산 대비로 봤을 때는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 대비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외부 평가 기관이 본 기업의 가치가 4,780억 원 규모거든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업의 실적 보시면 매출액이 24년 131억 원 추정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이 48억 원이죠. 보시면 21년부터 매출액이 71억 원, 73억, 116억 원이다가 25년 들어서 344억 원으로 거의 2배 이상 jump up을 하죠. 급성장하는 기업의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합리적인지 추정한 매출이 실현 가능한 부분인지는 이제 세부적으로 기업 분석을 통해서 살펴봐야 될 부분이고요. 유사 기업을 놓고 봤을 때 와이더 플래닛, 바이브 컴퍼니, 솔트렉스, 위세아이텍 등등이 있습니다. 법차간전 계속사업 기준으로 봤을 때 충족되는 유사 기업은 없죠. 다만 바이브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많이 잡히고 있는 부분이고 주당 순자산도 뭐 충족된 기업은 없습니다만 지금 합병법인 자체가 자산이 적다 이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이 기업들하고 사업 비즈니스 구조가 월등히 차이가 나지 않는 한 글쎄 지금 합병 기업에 대한 기업 가치 value가 PBR은 차치하더라도 PBR은 26배. 글쎄요, 이게 지금 고평가된 부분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의 기업 합병 주식수는 RCPS를 포함해서 제가 계산을 한 거니까 여기 포함이죠. 따라서 추후에 합병 기업의 자산 가치가 조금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PBR이 떨어지게 되겠죠. 떨어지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너무 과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유사 기업 중에 하나였던 바이브 컴퍼니 같은 경우 시총이 1,000억 원이 되지 않죠. PBR이 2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PBR은 1배 조금 넘는 수준이고요. 바이브 컴퍼니의 과거 실적 보시게 되면 적자가 나왔을 때 PBR이 한 10배, 9배 정도까지 받았었거든요. value를. 따라서 대부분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는 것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제 자산 대비 매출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비교를 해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그럼에도 지금 유사기업의 매출이 300억 원 규모였잖아요. 지금 합병기업이 매출액이 300억 원이 나오는 게 25년 추정 실적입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의 value는 적당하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겠죠. 메인라인의 세부 경쟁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별도로 분석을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현재 기본적인 엔에이치스팩 23호와의 합병 내용을 갖고 기업의 펀더멘털, 기업 가치를 살펴보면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합병 승인 결과에 따른 주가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주에 청약하는 미래에셋비전 스팩 4호는 다다음 주죠. 5월 29일 스팩주 상장 예정일이고 6월 10일부터 스팩주 청약이 좀 많이 몰려 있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6월 10일부터 6월 18일까지 이 기간 동안 스팩주 청약 일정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미리 인지하셔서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제 스팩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저는 가족 계좌를 포함한 모든 스팩주 청약의 비례까지 포함해서 다 들어갑니다. 근데 적정 비중이 중요할 텐데, 제가 1년에 스팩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예산 한도 내에서 이번 연도 스팩주의 상장 일정을 추정을 하게 돼요. 24년 스팩주가 29건 정도 상장을 했다. 그렇게 봤을 때 앞으로 남은 게 작년 대비 얼마나 더 늘어날지 줄어들지를 추정을 해서 그 비율만큼 예산 한도에 맞춰서 비례 청약의 한도를 높여갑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한 종목당 100만원 할지 한 종목당 200만원 할지 요 흐름을 보고 대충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스팩주 정리하는 영상 더보기 보시면 4개 정도 기본부터 쭉 설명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금융 24호가 정정공시 낸 부분이 있습니다. 일정 자체가 뒤로 미뤄졌는데 보시면 이유 자체가 하나금융 24호가 합병 승인에 대한 결과가 늦어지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일정 자체가 뒤로 좀 밀리는 공시가 났고요. 대신밸런스 13호 스팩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련 일정이 변경이 됐고 UM엔텍과 합병 승인 결과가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일정이 뒤로 미뤄졌습니다. 키움 8호 스팩은 예치이자율 변경 공시를 냈는데 변경 전 3.5에서 변경 후 3.45%로 큰 변화는 아니죠. 0.05% 정도 조금 낮아졌습니다. 다음은 엔에이치스팩 20호가 해산사유 발생 공시가 났습니다. 잔여재산 분배 예정일이 8월 23일로 확인이 되고요. 그 외에는 스팩주 특별한 공시가 따로 없었습니다. 다음 주는 미래에셋 비전 스팩 4호 청약 일정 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